랭크가 좀 낮은 살인마가 걸린다? 그럼 그때부터 지옥인 거임 그냥. 아니 생존자가 태웠네? 페일로즈를? 그러니까 넌 도대체 왜 이렇게 쓰레기맨만 태우는겨? <laughs> 저번엔 레리 태우더니? 왜 그러는겨? 그 목적이 있을 거 아니요? 응? 뭐 온다. 뭐지 이거? 아, 방구구나. <clears throat> 공속인가? <clears throat> 깜상 일 초 컷. 오케이. 깜상 일 초만 없앴음. 일부러 맞아 그냥 시계퍽을 터쳤으면은. 너무 거리만, 그렇지. 거리만 걸리지 말고. 근데 보면은 방구 저거 독가스 색깔이 되게 이쁜 것 같아. 뭔가 그 은은하게 퍼지는 저게 색깔이 좀 이쁨. 아, 반갑습니다. 이쁘면 대신 맞아달라고요? 그거는 좀 싫고. 응? 못 봤다고? 이걸? 왜? <laughs> 뭐, 뭔가 그 내가 안 보이나? 나 혹시 그 다크템플러 같은 역할인가? 음, 절대 안 되고는. <clears throat> 약간 여기 갈 데가 약간 좀 그 페, 페일로즈가 아니라 저 어디냐? 그 콜드엔드에 있는 약간 좀 옥수수랑 좀 비슷하게 생겨서 그런가? <laughs> 색깔이? 이거 브랜뉴는 마지막에 쓸게요. 마지막에 그냥 녹일게요. 그냥 발전기 하나 남았어요.
근데 이 색깔이 되게 그 저 뭐냐 약간 좀 베이지 색깔이라서 안 보일만해. 왜냐면 살인마 일 인칭이니까. 뭐 색적이 좋은 살인마들한테는 그냥 씨알도 안 먹히겠지만 <laughs> 발전기 지켜야네. 그냥 지켜버리네. 어우, 안 보여. 어우, 진짜 술 먹고 대바다는데 방구 만나면은 진짜 진짜 <laughs> 멀미나겠다. 토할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여기 판자가 왜 없어? 에? 아, 이거 저거 버그 걸렸다 쟤. 이거는 욕심인 것 같은데 친구야. 네, 무조건 부숴야 돼 그거는. 여기 판자 아까 그 십일자 판자 하나 있었거든요? 오케이, 여기도 하나 있네. <clears throat> 에? 안 넘어갔네? <laughs> 죽을 뻔? 딴 데 갔다. 나이스. 원래 좀 키가 큰 애들이 약간 좀 보폭이 좀 성큼성큼 그런 애들이 많아요. 그래서 덕후 같은 애들 보면 진짜 그 보폭이 되게 넓어가지고 이속은 똑같은 사 점 육인데 빨라 보여 굉장히. 음, 뭔가 좀 뭔가 좀 이상하게 빠른 느낌이 없지 않아 듬. 고마워요. <clears throat>
옥수수님 춤보 닮았어요.
칭찬인가? 뭐지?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. 발전기가 어딨냐? 발전기 위치를 모르겠네. 짝배에 있구나. 어.
달렸다. 지금 이 발전기 구련육 가자. 자, 간다. 하나, 둘. 존나 빨리 넘겨 발전기. 아, 저 누워버리면 깜상 맞는데? <laughs> 저거 누우면 안 되는데? 아, 근데 그거, 깜, 그거 누우면 깜상이야 여기. 에이씨, 발전기 아깝다. 거의 다 돌렸는데. 내리 있네? 저기 발전기 안 차? 너 후회한다 그거. 발전기 안 차? 아, 왜 아무도 구하지 않는 것이야? 왜 아무도? 어째서? 왜? 왜 아무도 구하지 않는 거야? 그, 네 중국인 친구 뭐해 지금? 발전기 돌리고 있니 혹시? 맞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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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내 친구 뭐하냐고. 아, 맞았네? <laughs> 내가 구할게. 어, 저 발전기 깜상 안 맞은 것 같은데요 지금? 오, 깜짝이야 씨. 이 발전기 깜상이 시간이 끝나고 돌린 것 같은데 방금? 때린 것 같은데? 맞네. 존나 많이 돌아간다 발전기. 옥수수. <laughs> 보이는구나. 여기 어디야? 구석이야 왜 여기? 음. 저 발전기 갖다 버려야 되나? 더 이상 안 될 것 같은데? 오, 뭐야? 오, 쉣. 오. 음, 맛있다. 어. 음. 아니, 똥색도 아니라 보라 색깔을 왜 상자에다가 버려두고 간 거야? 뭐지?
아니, 보라 색깔을 왜 상자에다 버리고 하는 거지? 이해할 수가 없네. <clears throat> 지금 나온 게 퍽이 뭐뭐 나왔죠? 깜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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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깜, 음. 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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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. 예. 으, 개 느려. 지르자 이거. 안 통했네. 죽었다 이거. 오, 안 맞았다. 뛰면 사나? 살겠는데? 살았네. 데드 하드. 아 맞다, 이거 맞아줄걸. 맞아줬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. 한방 테스트 안 했는데? 누군가는 맞겠지. <clears throat> 개구멍을 찾고 있는 것 같죠? 아닌가요? <laughs> 저기 혼자 벚꽃 구경하는데요 지금 방구? 지금 벚꽃, 벚, 벚꽃나무 생성 중. 기어코 후레쉬를 넣었네. 안 넣은 건가? 오씨. 오, 뭐야 이거? 어? 오. 진짜 깜상밖에 없었네. 깜상, 아까 말했던 깜상, 깜상, 깜상이랬는데 진짜 깜상 하나밖에 없었어? 진짜 깜상 단독이었네.